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성전자의 테슬라 수주 소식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급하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전기자동차 업체인 테슬라가 삼성전자의 차세대 자율주행 칩 생산을 맡겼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가 칩 설계 능력과 공정기술, 가격 대비 성능을 앞세워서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 수주전에서 대만 티에스엠씨를 제쳤다고 합니다. 매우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고요. 크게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추격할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테슬라의 이 세대 자율주행 칩 에이치더블유 사 점 영의 위탁 생산을 사실상 수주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에이치더블유 사 점 영은 내년 이 분기부터 테슬라의 전기차에 장착되어서 자율주행차 관련 데이터 처리를 담당하게 될 핵심 반도체입니다. 자율주행 기능이 불완전하다는 공격을 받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테슬라가 제대로 마음을 먹은 듯합니다. 테슬라와 삼성전자가 올해 초부터 수차례 칩 설계를 협의했다고 하고요. 시제품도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테슬라가 삼성전자에 생산을 맡기기로 사실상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빠르면 오는 사 분기부터 경기도 화성에 있는 칠 나노 공정에서 테슬라의 차세대 자율주행 칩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칠 나노는 오 나노처럼 최신 생산 라인은 아니지만 수율과 생산 칩 성능 등의 경제성과 기능 면에서 모두 검증된 안정적인 생산 공정으로 평가가 됩니다. 차량용 부품은 자동차의 사고 가능성을 줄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테슬라도 반도체 칩의 안정성을 고려하여 오 나노가 아니라 칠 나노 공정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수주 금액은 현 시점에서 추산하기가 어려워 보이고요. 하지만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이름을 붙인 기능을 전기차에 확대 적용하고 있고 내년에는 백이십만 대의 선주문을 받은 전기 픽업 트럭인 사이버 트럭을 출시할 계획이어서 에이치더블유 사 점 영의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가 티에스엠씨가 아니라 삼성전자를 낙점했다는 데 큰 의의가 있는데요. 테슬라는 티에스엠씨와도 협의를 했지만 삼성전자가 칩 설계 지원과 그리고 가성비 그리고 장기적인 협력 가능성에서 티에스엠씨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십구 년 이후에 파운드리에서 매년 십조 원 넘게 많이 투자하고 있지만 점유율은 십 퍼센트 후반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 있고요. 삼성전자가 기술력과 설계 서비스를 앞세워서 구글과 테슬라 등의 비반도체 기업을 꾸준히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삼성전자를 자율주행칩 파운드리로 낙점하기 전에 대만의 티에스엠씨와도 차세대 자율주행칩 위탁 생산 관련 의견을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테슬라가 삼성전자를 택한 것은 자율주행 칩 설계 지원과 그리고 가성비, 그리고 장기적인 협력 가능성 등 모든 면에서 티에스엠씨보다 훨씬 낫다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반도체 설계에 익숙하지 않은 기업의 자체 칩 개발을 돕는 custom 에스오씨 사업 조직을 통합을 했고요. 올해에는 팀장을 상무에서 전무급으로 올렸다고 합니다. 주요 타깃은 구글과 아마존, 테슬라 같은 대형 테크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빅테크 업체들은 서비스의 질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자사 제품에 최적화된 반도체를 직접 만들려고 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그동안 다져온 반도체 설계 노하우를 이들 기업에 전수하는 동시에 생산 물량을 자사 파운드리 공장으로 가져오는 선순환 구조를 노리고 있습니다. 성과도 꽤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구글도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다음 달 출시 예정인 스마트폰 픽셀 식스에 자체 개발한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텐서를 적용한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생산은 에이피 설계와 개발 단계부터 구글과 함께 협력해온 삼성전자가 맡게 됩니다. 중국 일 위의 스마트폰 업체인 샤오미도 자체 스마트폰용 에이피를 개발하기 위해서 삼성전자와 회의를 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협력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공장이 없는 팹리스가 한번 파운드리를 정하면 교체하는 게 절대 쉽지 않습니다. 파운드리 공정 맞춤형 기술이 설계 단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인데요. 애플도 에이피 개발 때 삼성전자의 도움을 받고 삼 년 이상 파운드리를 맡겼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고객사를 만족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에 한창이라고 합니다. 삼전은 빠르면 내년 상반기부터 세계 최초로 삼 나노 공정에서 칩을 생산할 계획이고요. 티에스엠씨의 양산 시기는 내년 하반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삼 나노 공정에서 Gate All Around 신기술을 적용한다고 하고요. 지에이에이는 반도체에서 누설되는 전류를 줄여서 전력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아주 뛰어난 기술입니다. 삼성의 자신감은 반도체 주요 경영진의 최근 발언에서도 확인이 된다고 합니다. 정은승 최고 기술 책임자는 지난달 포럼에서 메모리 반도체 노하우를 바탕 삼아서 기술로 티에스엠씨를 추월하겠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또한 최시영 파운드리 사업부장은 심포지엄에서 어떤 도전에도 대응할 준비가 있다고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시장에서는 사 분기부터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와의 격차가 좁혀지고 내년에는 삼성전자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를 돌파할 것이라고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사를 늘려가고 있는 삼성전자와는 반대로 티에스엠씨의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애플 등의 티에스엠씨의 주요 고객사가 사 분기에 주문을 줄일 것이라고도 하고요. 티에스엠씨의 사 분기 매출 증가율이 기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질 것이라고 보도를 하였습니다. 뉴욕 월가와 국내 증권업체에서는 올해 삼천억 원 안팎으로 추정이 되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의 분기 영업이익이 내년에는 일조 원 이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미만이란 루머까지 돌았던 삼성전자의 오 나노 공정 수율도 올해 하반기부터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인 아이씨인사이츠는 올해 세계 파운드리 시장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늘어서 처음으로 백십팔 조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번 삼성전자의 테슬라 수주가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삼성전자의 주가가 이십만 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다져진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소식이고요. 앞으로도 테슬라와 구글뿐만 아니라 애플의 물량까지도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